하인츠 홀리거의 오보에 연주곡 아다지오 들으셨습니다. 요가 경전에서는 비어있는 공간에 대해서 집중할 때 아사나는 완성된다라고 전해진다 하시면서 이제 그 내용에 대해서 쭉 말씀을 해주셨는데요. 이렇게 마음을 통해서 마음으로 공간을 확장하고 우선은 마음이 나아간 다음에 그 다음 몸을 움직이게 되면 신체는 가볍게 움직이게 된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서 그렇게 되면은 공간에 무한한 의미인 그 의미에 몸도 들어가기 때문에 몸으로 무한의 의미를 담게 되는 거다라고까지 말씀하셨는데요. 이거 가능한 이유는 사람들의 전체적인 구조가 누구나 다 머리에서 발끝까지 90%가 공간으로 되어 있기 때문이다. 그러니까 그 공간에 익숙하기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요. 조금 더 과학적으로 이걸 얘기를 하면 초미립자가 억만 분의 1초 동안 공간 속에서 지속되고 유지되는 그 순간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게 되면 그게 이제 초미립자의 수명 시간이라고 하는데요. 그걸 이해하게 되면 생각이 조금 더 미세하고 미세해지면서 그런 미세한 분할로 인해서 집중할 때 <coughs> 죄송해요. 그때 명상 상태에 들어갈 수 있다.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만큼 집중할 수 있다. 이렇게 말씀하신 내용이 아닐까 싶고요. 이걸 부처님께서는 찰나의 순간 0.013초라고 하죠. 현대적으로 과학적으로 분석한 분들이 몇 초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는데요. 그 시간이 가장 정확한 건 0.013초라고 합니다. 앞으로 또 변할 수도 있겠지만요. 그 짧은 시간 동안 그렇게 집중하는 건 아주 좋은 명상 상태다. 여기까지 말씀해 주셨습니다. 계속해서 스와미 베다의 하타요가의 철학 만나보겠습니다. 공간에 대한 이 같은 개념을 이해하게 되면 몸의 대부분이 빈 공간이라는 사실을 명확하게 알게 됩니다. 만약 공간과 인체에 대해서 이러한 생각과 느낌으로 아사나를 한다면 동작을 완성시키는 데 있어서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겁니다.
요가 경전에서는 다소 신학적인 면을 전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때문에 철학적인 해석이 마치 신화적인 언어같이 그렇게 표현되어 있지요. 신학은 흥미로운 상징적 형태를 제시하는 철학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 잠재의식의 마음을 받아들이는 철학은 신화적으로 표현되지요. 그리고 형상을 이루는 모든 것들은 이러한 개념이 바탕이 되어서 생성됩니다. 마음의 단계, 감정적 단계에서의 철학은 곧 신화적 의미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철학은 곧 신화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요가 경전 중에 비슈누 신을 잠들게 한 위대한 뱀의 이름인 끝나지 않은 영원한 무한함을 의미하는 아난타라는 이름은 신화적인 해석이 가능합니다. 이 아난타의 다른 이름은 쉐샤로서 나머지를 의미합니다. 우주가 용해되면 보존의 비슈누 신은 우주의 나머지 잔여물인 또아리를 튼 무한의 뱀 위에서 잠을 잡니다. 그래서 신화의 전통에서는 100만 개의 아난타 머리가 지구를 지탱하고 있다고 말합니다. 그리고 차례로 개구리들이 그 뱀을 지탱하지요. 따라서 개구리가 움직이면 뱀이 움직이고 뱀이 움직이면 우주 전체가 흔들린다 라고 전해집니다. 이러한 쿤달리니가 확고해져서 흔들리지 않으면 몸 전체가 확고해지고 미풍이나 바람이 없는 곳에서 타오르는 불꽃과 같은 에너지를 갖게 됩니다. 그래서 목소리, 눈, 듣는 것, 감각, 말, 마음, 자세, 서 있거나 앉아 있을 때 모든 상태가 안정적으로 됩니다. 이 같은 이유 때문에 요기는 안정이 안 되는 사람을 보면 불행하고 안타깝다 라고 느끼게 됩니다.